네, 안녕하세요. 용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독서노트 쓰는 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용쌤은 책을 읽고 어떤 방식으로 정리를 하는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 번 읽은 책은 절대 잃어버리지 않는 독서노트 쓰는 법. 책을 읽었는데 책장을 덮고 나면 남는 게 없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 정말 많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30살에 미처 몰랐던 것들이란 책을 제가 예전에 읽었었습니다. 그래서 책 제목을 적어준 거예요. 그 다음에 챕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챕터의 제목을 적어줍니다. 1. 모든 일을 반드시 끝까지 할 필요는 없다. 이 챕터 부분을 읽고서 좋았던 내용들을 한 3가지에서 5가지 정도를 뽑은 겁니다. 자, 모든 일을 반드시 끝까지 할 필요는 없다. 이 내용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 안에서 여러 가지 좋은 문장들이 나오더라고요. 포기는 언제나 나쁜 것일까? 포기보다 더 나쁜 것은 해보지 않고 망설이는 것이 아닐까? 이제 16페이지에 이런 글귀가 있었어요. 그리고 인생이 나에게 무엇을 줄지 기다리기보다 내가 해보고 싶은 일을 즐겨야 한다. 미완성으로 끝날 것을 두려워하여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보다 무엇이든 일단 저지르고 해보는 것, 그리고 최선을 다해보는 것, 미완성일지라도 삶은 그렇게 완성되어 가는 것이다. 여러분들 마음에도 이 문장이 확 와닿나요? 저에게는 이 당시에 굉장히 자극을 줬던 문장이었었던 것 같아요. 저도 실행을 강조하잖아요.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어요. 실행을 위해서 굉장히 자극을 줄 수 있는 문장들을 제가 뽑아서 옮겨 적은 겁니다. 2번은 살바도르 달리의 꿈은 살바도르 달리가 되는 것이다. 자기답게 살아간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자기답게 사는 게 어떻게 사는 것일까에 대한 제가 질문을 던지고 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죠. 그래서 과하지 않게, 요란하지 않게, 그저 진심을 다해 내 할 일 최선을 다하자 라고 제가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옆에 가로치고 언제나 바뀔 수 있음. 네, 이런 기준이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바뀌어도 더 좋은 쪽으로 바뀌어야 되겠죠? 그리고 또 겸손도 지나치면 독이 된다. 9번째 챕터의 제목입니다. 이 부분을 읽고 또 좋았던 문장이 자존감은 스스로를 높이고 나를 긍정하는 것이다. 자존감은 나의 잘난 점, 못난 점 모두 포용하는 감정이다. 그리고 자존감은 다른 사람이 세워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지켜나가는 것이다. 이런 문장들이 저한테 굉장히 와 닿았었던 것 같아요. 이 부분들을 읽고 또 질문을 던졌어요. 질문들은 제가 다 이렇게 형광펜으로 표시를 한 거예요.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 당신은 어떤 노력을 하는가? 저는 매일 거울을 보면서 나는 점점 더 좋아질 것이다 또는 좋아지고 있다 라는 것을 몇 년 동안 외쳤었던 것 같아요. 책대로 한번 살아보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책에서 좋다 하는 것들은 다 체화시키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그리고 노트에 긍정적인 말 매일 적고, 감사한 일 틈만 나면 생각하고 적고, 항상 웃고, 이게 제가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 했던 노력들입니다.
자, 30살에 미처 몰랐던 것들 책 읽고 다양한 문장들을 뽑았죠. 거기서 그친 게 아니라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고 그에 대한 답을 찾아나가는 과정, 여러분들도 꼭 시도해보세요. 제가 어떤 식으로 요약을 해서 활용을 하는지 좀 감이 잡히시나요? 그럼 또 다른 책을 읽고 정리했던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인생의 목적어란 책을 읽었습니다. 정철 작가님이 쓰신 책인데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들을 한번 뽑아본 거예요, 이분이. 그걸 뽑은 다음에 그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책입니다. 50개가 넘는 단어 중에서 나에게 정말 마음에 와 닿는 단어가 몇 가지 있을 거잖아요. 너무 많다고 하면 3개에서 5개 정도로 줄여주시면 됩니다. 저는 변화, 시작, 사람, 감사, 도전, 길, 이 단어가 제 마음을 이끌었습니다. 그러니까 변화, 1년 만에 당신을 다시 만났습니다. 변함이 없이 좋다고 말은 했지만 변한 게 없어 다시 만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1년 만에 만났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어. 그럼 그 사람을 다시 만나고 싶을까요? 늘 같은 자리, 늘 같은 속도, 늘 같은 시선, 이런 자세는 인생 공부를 포기하겠다는 선언이다. 네, 문장이 강력하죠. 여러분들 중에서도 뜨끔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항상 움직이셔야 됩니다. 배우려고 노력해야 되고 더 발전하기 위해서 한 걸음 나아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시작. 완벽한 준비를 외치는 사람은 평생 할 수 없는 것이라고 정철 작가님은 시작이란 단어를 정의를 했어요. 완벽한 건 없잖아요. 저도 유튜브 하고 싶어서 했겠어요? 반드시 해야 되는데 안 움직여지는 거야. 뭔가 장비도 사야 될 것 같고 또 제대로 배워야 될 것 같고 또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준비를 마친 다음에 시작해야 제대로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한 발자국도 못 나가더라고요. 우선 저질러 놓고 하나하나 수습하는 <laughs> 과정을 겪으셔야 됩니다. 저는 이 말이 또 굉장히 와닿았어요. 만리장성을 쌓는 법은 돌 하나를 놓는 것이다. 또 도전. 세상 모든 챔피언이 어제 한 일. 쉬운 건 재미없습니다. 모든 도전은 쉽지 않습니다. 또 길, 서두르지 마세요. 남보다 늦었어도 남을 추월하겠다는 건 결국 남의 뒤를 따라가겠다는 뜻입니다. 내 길을 가십시오. 내 길을 가는 사람에게 느린 속도는 없습니다. 이런 문장들 가슴속에 새기면서 조급함이 일어날 때마다 계속 되뇌었었거든요. 그게 책이 우리에게 주는 힘인 것 같습니다. 또 사람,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단어 셋을 내게 물었다면 사람, 사람, 사람이라고 대답했을 것입니다. 근데 저는 그 당시에 뭐라고 했을까요? 나는 건강, 건강, 건강. 사람보다 더 소중한 건 내 건강이죠. 지금도 제 인생의 영순위는 가족이 아닙니다. 제 건강입니다. 제 건강을 잃으면 가족도 못 보살피죠. 그래서 저는 아프면 안 돼요.
이게 가장의 무게입니다. 건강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하고 잠도 충분히 자야 되는데 잠은 충분히 못 자고 있어요. 또 감사. 나이가 들수록 허리가 굽는 건 허리 숙여 감사할 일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정말 마음에 와 닿는 문장이죠. 그래서 항상 감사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감사도 습관인 것 같아요. 제가 예전부터 책을 읽고 어떻게 정리를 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두 권의 책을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렸는데요. 다시 볼 때 부담이 좀 덜할 것 같죠? 예전에는 깜지처럼 1번 좋았던 문장, 2번 좋았던 문장, 3번 좋았던 문장, 1번부터 50번까지 쫙 적었었는데 다시 보려고 하니까 너무 부담되더라고요. 그래서 부담은 낮추고 가독성은 높이면서 더 효과적인 방법들을 제 삶에 적용을 해나갔죠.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이렇게 똑같이 따라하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책을 읽기 전과 읽은 후가 같다면 그건 책을 읽지 않은 거라고 이야기했어요. 이 영상을 듣기 전과 들은 후가 같다면 그건 영상 안 본 거예요. 시간 낭비하신 겁니다. 꼭 읽고 듣고 본 게 있다고 하면 바로 삶에 적용시켜 보세요. 그때부터 여러분들의 인생이 달라지실 겁니다. 감사합니다.